오랜만에 돌아온 눈깔 게임이 아니라 <laughs> 오랜만에 돌아온 도어즈입니다, 양엄마. 어허허.
아, 여기 또 왜 온 거야, 쭈니?
저희가 안 한 지 몇 개월 됐잖아요. 이거 오랜만에 해봐야죠, 그러면.
아, 우리 실력이 똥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라고 하는 거죠. 한번 가봅시다. 버스 태워드립니다.
고고띠.
과연 쌉고수가 몇 달 안 했다고 뉴비가 될 것인지 바로 가봅시다. 바로 가야지. 양말 뭐 하는 거예요? 빨리 와요. 뭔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친구들아, 우리 버스 태워자.
에이, 그래도 짬밥이 있지. 이거 어떻게 제가 못 깨겠어요.
도즈는 역시 돈을 털어야 되는데.
진짜 달라진 게 없네. 너무 쉬운데요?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무섭기도. 효과음 하나하나가.
쫄보됐어. 똑똑똑 하니까 무서워.
여기 있잖아, 이 녀석들아. 어이, 깜짝이야. 아이씨, 티모시는 진짜. <laughs>
쭈니 꺼뽀됐다.
아니, 티모시는 이때까지 한 번도 안 놀란 적이 없어요. 저 티모시가 작은 거미 그냥. 안녕, 작은 친구.
거미가 니 보고 도망가겠다. 니 얼굴 보고.
어이. 오! 온다! 오! 지금 나가요.
오, 죽는 줄 알았다. 양엄마 여기에서 죽는 건가요? 했는데 살았다.
I'm super duper handsome guy. 오, 오, 깜짝이야. 오, 뒤!
오, 야, 갑자기 나타나기 있기 없기. 오, 또는 이렇게 연속으로.
오, 눈깔 또 나왔어. 아니, 근데 안 무서운데요? 에이, 별거 아니네.
다시 심장이 쫄보가 아니고 강인해졌다.
이제 눈깔이구나. 어, 내 친구 아니야, 그러면? 오, 나왔다.
너 친구 나왔다.
어, 제 친구 아니야. 오, 저리가. 아니야, 오지마. 오, 오, 예, 예, 예. 뒤보다가 죽겠다. 어디야? 오, 이제 밝네? 예전엔 분명 엄청 어두웠는데.
오! 어디야? 나 죽겠다.
어디야? 아, 한 바퀴 돌았다. 오, 살려줘! 빨리, 소리가 뒤에서 나.
아!
으아. 난 써봐야지.
살았다. 살았다.
오, 오!
살았다. 헉!
<laughs> 오, 뭐야?
주님, 주님, 뭐 하는 거야?
Backstep. 오, 뭐야, 친구 죽었어. 야, 너 어디가? <laughs> 오이, 사라졌다! 뭐야, 저것들. 어? 돌았다? 소리가 이상하다?
무서워.
아, 생각해보니까 50번째 방 근처지.
아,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나구나. 걔가 이동하고 있나 봐.
어, 아, 여기는 진짜 싫은데.
맞네. 무서워요.
무서워요.
다리가 후두두두.
안 돼! 시작해버렸다. 피규어가 나왔어, 피규어.
어.
왜 내 쪽으로 오는 거야? 아니지? 오지마. 양마 거기서 뭐해? 아무것도 안 찾아주고.
무서워.
저 혼자 다 하는 거예요 또. <laughs> 양엄마 버스.
나 위로 올라갈래. 무서워.
근데 지금 오면 안 돼요.
지금 오면 안 돼?
오, 안 걸리나?
나.
난 뉴비 맞나?
안녕. 안녕.
아, 버스 다 했다. 아니 잠시만, 내가 버스 태워야 되는데. 내가 버스를 탄 게 아니잖아.
무서워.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버스 타도 무서워.
숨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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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어요 숨어요. 오, 여기다. 저 비타민 먹고 튈게요 그냥. <laughs>
무서워, 주니.
여기다. 와라. 내가 상대해주지. 친구 아니었나 근데. 됐다. 여기서 오른쪽에 숨어야지.
우와.
오, 우와, 숨어야 된다. 우와.
숨어야 되나?
우와, 정속이다. 왔다가 가면은 한번 지나고 가면은 나왔다가 다시 숨어요. 바로 왔다가 가면은 나왔다가 다시 숨어요 그냥. 우와, 나왔다가 다시 숨어요 그냥.
아니, 몇 번? 몇 번이야? 엄마 무서워. 오줌 싸겠다, 야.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난 이 때문에 놀랬잖아. 네가 숨어서.
오, 오, 우와, 오랜만에 본다. 어이씨, 바로 달려 올라가요.
아, 무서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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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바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전원. 아주 쉽게 엘리베이터 전원 켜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오, 깜짝이야. 도망가. <laughs> 깜짝이야 진짜. 씨. 갑자기 쾅 하면 와. 뭐야? 시크가 왜 탔어? 야 엄마? 뒤에 보세요. 시크가 탔는데요?
아!
야 엄마 죽이려고 시크가 탔어요.
난 이러다 탈출 못하는 거야?
<laughs>
제발 다음 편이 언제냐고요 도대체. 탈출을 해서 너무 힘들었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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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으아. 우와, 나는 시크.
뭐야?
나는 시크.
저리 가!
우와.